걱정도 주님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와의 약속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샬롬의 은혜를 허락하셔서 말씀을 들을 때 주님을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근심과 걱정은 주님께서 가져가시고 그 빈 자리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 찰 수 있도록 이 말씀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사랑과 은혜가 넘쳐서 이웃들에게 흘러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핵심 주제는 걱정은 주님께 맡기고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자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는 일에서는 성공하지만 함께했던 사람을 잃는 경우를 경험하곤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거짓 선지자와의 능력 대결에서는 승리하지만 마가 요한과는 헤어지게 됩니다. 마가 요한은 밤빌리아의 종교적인 수도인 버가까지만 사도 바울과 바나바와 동행한 후에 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13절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안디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아멘.
네. 성경은 마가 요한이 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마가 요한이 향수병에 걸렸다. 구브로 사건으로 인해서 선교 여행의 주도권이 바나바에서 사울로 옮겨졌기 때문에 이게 불만을 품고 자기는 바나바하고 친척지간이니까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돌아갔다. 또 밤빌리아는 그 기후적인 특성상 여름에 열병과 말라리아가 유행을 하는데 그 풍토병에 걸려서 돌아갔다. 선교 여행이 너무 힘들어서 돌아갔다. 뭐 원래 구브로 사역만 하고 돌아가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몰랐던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듯한 이유들이고요. 우리가 이해하자고 들면 이해하지 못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가 요한의 이러한 행적은 바울과 바나바가 2차 전도 여행 때 갈라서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하고요. 또 바울은 이때 밤빌리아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을 데리고 다시 또 갈 수는 없다라고 해서 결국은 따로따로 전도 여행을 가게 되죠. 물론 나중에 이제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마가 요한을 칭찬해요. 그리고 디모데후서에서는 그를 자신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평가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바울에게 있어서는요, 이 마가 요한은 무책임한 사람인 거예요. 전도여행 같이 했다가 그냥 집으로 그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리는 이런 무책임한 사람이죠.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 요한 없이 전도 여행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전도 지역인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은 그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한 안디옥 교회가 있는 그 수리아 안디옥과는 다른 곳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은 지금의 터키에 있어요. 터키에 있는 도시인데 로마의 식민지면서 상업의 요충지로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들 사역을 처음에 했잖아요. 바울 사도가 나중에는 이제 이방인 사도가 되지만 처음에는 유대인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바울과 바나바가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앉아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회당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배 장소죠. 그리고 신앙교육의 장소입니다. 유대인의 삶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뭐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하면은 예배당이 없다고 그래서 뭐 예배하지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다 있는 곳에는 회당을 지어서 예배하고 신앙교육하고 그다음에 학교 세우고 또 회의 같은 거 하는 곳이 바로 회당이었습니다. 회당의 예배 형식은요, 우리 기독교의 예배 형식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 예배 형식이 간단하게 나와 있죠. 먼저 쉐마라고 알려진 신명기 6장 4절 말씀을 선포하고 그리고 모세 오경의 말씀 중에서 몇 구절을 읽습니다. 그 후에 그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서 선지자의 글을 읽습니다. 구약 성경 쭉 읽어 나가는 거죠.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한다. 모세 오경과 구약 이 선지자의 글은 이 구약 성경 말하는 거죠. 성경을 읽으면 회당장이 지명한 사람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설교를 시작합니다. 지금의 우리 기독교 예배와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회당장의 초대를 받아서 회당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물어 이르되 예, 회당장은 매주 다른 설교자들을 지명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이 설교를 하게 됩니다. 뭐 예루살렘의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공부한 아주 탁월한 바리새인이 여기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왔다는데 당연히 설교를 들어봐야겠죠. 유명한 신학자가 한국을 방문하면요, 교단과 상관없이 여러 곳에서 그 신학자의 강의를 듣거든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의 유대인들도 이 사도 바울이 왔다고 하니까, 아주 유명한 구약자 학자가 왔다고 하니까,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공부한 사람이 왔다고 하니까 듣고 싶을 거예요, 바울의 설교를. 그래서 구브로에서 바울은 이제 바예수와 능력 대결을 함으로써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지만, 이 비시디아 안디옥의 유대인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얘기함으로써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역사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는 거죠. 청중에 따라서 이제 전도 전략을 다양하게 구사하는 이 사도 바울의 전도, 탁월한 전도 이 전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한 사람은 바울이 처음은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셨고요. 그리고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장 긴 설교를 한 그 사람이 바로 스데반이죠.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불신앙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렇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메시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16절부터 19절 말씀 읽겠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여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아멘. 네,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다, 선택하셨다는 말로 설교를 시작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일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아주 익숙한 이야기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높여주셨다.
원어로는 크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공동번역 성경은 강대한 민족으로 키워주셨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은 바닷가의 모래처럼 또 하늘의 별처럼 많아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40년 광야 생활 동안 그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그들의 소행을 참으셨다 이렇게 번역하는데요. 영어 성경은 돌보아 주셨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두 번역 모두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이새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사사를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신 하나님을 거절하고 인간 왕을 구하죠. 그래서 사울을 왕으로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시 다윗을 세우시면서 그의 후손 가운데 이스라엘을 위한 구주가 세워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구주가 바로 예수님이시죠. 23절 말씀부터 25절 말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아멘. 네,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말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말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께서 바로 그 우리가 기다리던 구세주다, 메시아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이 또 사랑하고 존경했던 선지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해주신 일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일들이 일어났을 당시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깨닫지 못했을지라도 지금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힘들었던 일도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아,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아, 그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지. 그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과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지금 현재와 미래에도 영향을 줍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하여서 과거에도 역사하시고 지금 현재와 미래에 역사하실 주님을 의심할 때가 많습니다. 과거에 하신 일처럼 앞으로도 잘해주실 것을 알면서도 우리 마음속에는 일말의 의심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의심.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에, 현실적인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사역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주님을 생각하면은 전혀 걱정 근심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역했던 파트 전도사로 일했던 교회라든지 아니면 수련목과 또 부목사로 일했던 교회에서 항상 주님은 신실하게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셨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생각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우리 교회 교인들만 생각하면은 그 마음이 어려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예배와 기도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지 영육이 강건해지고 성숙할 텐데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수련회에 가서 자연 속에서 묵상을 하면서 그런 저의 이런 걱정 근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있습니다. 수련회 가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나눈 이야기예요. 아침에 창밖을 통해서 이제 나무를 보는데 나무들의 색깔이 너무 다양한 거예요. 초록색이라도 다 같은 초록색이 아닌 거예요. 거기다가 이질적으로 하얀 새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나무들의 색깔도 다르고 종이 다른 그 색까지 그 하나님의 그 한 화면에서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조화롭게 그것들이 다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것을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 우리 교인들도 마찬가지지. 내가 원하는 초록색으로 다 칠해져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부자연스러운 것인가. 교인들의 신앙적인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올려드리자, 그런 묵상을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든 걱정 근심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걱정 근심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특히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 교회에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니 기도해라. 기도하면서 기다려라. 내가 기적을 행할 것을 믿으면서 충성을 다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메아리교회 담임 목사인 저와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지금 현재 일에 충성하고 주님과 이웃을 잘 섬겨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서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이렇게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맡아주시고 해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앞날을 두려워하며 걱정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메아리교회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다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